지갑 하나 택시 타고 가도 됨 내릴 땐삑 소리 나게 교통카드대 기사 아저씨의 목소리는 안 따뜻해도 히터 틀어주면 따뜻해 내부가 따뜻해 히터 틀어주면 따뜻해 내부가 따뜻해 택시 타긴 버는 돈이 빠듯해 그렇다고 지옥 저런 사람 가득해 스마트폰으로 동장 잔고를 확인할 땐발기를 최저로 해야 해발기를 최저로 해야 해다 그런 거니까 우리가 이해하는 걸로 다 일일이 따지기엔. 자꾸 작지만은 아는 일들. 입술이 달콤하다 누가 그래? 뽀뽀하기 전엔 우구 우구 가 그래. 초콜릿보다 민트 향이 좋을 거야 아무래도. 초콜릿은 잠시뿐 이후에는 후회해. 초콜릿은 잠시뿐 이후에는 후회해. 아 이랬던 거야. 모두 침묵하고 있었던 거야. 아, 이랬던 거였어. 이런 것 때문에 다들 마음 시달렸던 거야.